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재억! 왜요?
채채레채 채채 채레채채 채채 채희선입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요.
왜 왜 왜 왜?
아, 평상시 하는 것보다 약간 좀 더 하이 텐션인데요?
아니 왜냐면 오늘 제가 짝쿵TV 여름 캠프에 와서 하이 텐션일 수밖에 없죠.
네. <laughs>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이거 아니지 않나요? 이거? 이거 아니지 않나요?
네, 알아서 잘 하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 뭐라는 겁니까?
오늘 저희가 짝쿵TV 여름 캠프를 맞이해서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할 건데요.
어, 게임!
네.
오전 애명 오전 자, 오늘 뭐 알려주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오늘 저희와 함께 친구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좋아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우리 친구들 안녕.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좋아. 아유, 귀엽다.
카메라를 보고 다 일렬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채윤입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간니닌니의 간니, 간니닌니의 닌니예요.
안녕. 아롱다롱 티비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안녕하세요. 석준입니다.
아,
석준이 안녕.
안녕하세요. 모야모야 패밀리의 유나입니다. 우리 팀이 이기도록 우주의 정기를 모아 화이팅!
우주의 정기를 모아 화이팅.
화이팅! 아, 이런 하이. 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마지막 친구.
안녕하세요. 정훈팀입니다.
좋아요. 아, 짧고 굵게 확실하게 해줬습니다.
와.
아, 맞아요.
오늘 다들 잘할 수 있나요?
네!
자, 오늘 친구들이 몇 명이죠? 아홉 명입니다. 네, 아홉 명이어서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아홉 명.
부채, 부채.
부채래.
카드 게임 하세요? 제비 뽑기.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자, 아, 이렇게 제 손에는 제비 뽑기가 있습니다. 이 제비 뽑기 간단합니다.
오.
채윤팀 그리고 간니팀, 마이린팀으로 한번 나눠볼 건데 한 명씩 뽑아서 각 팀으로 이동을 하시면 될 겁니다. 갑니다. 뽑았고요.
아, 떨린다, 떨린다.
아, 떨리시나요?
누가 팀이 될지 궁금하죠?
네.
아, 과연.
가운데?
좋아요.
아, 우리도 팀 하고 싶다.
좋습니다.
재혁이랑 채채도.
제비 뽑기를 오픈 해주세요.
공개해주세요.
오픈.
주세요.
오! 아! 오!
좋습니다. 우리
자, 채윤이 팀 누구예요? 채윤이 팀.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여자 됐어.
아,
음, 다 남자다.
아 이거 잠깐만요.
여자 여자 다 여자 남자 여자. 여자.
어 바꾸고 싶다. 우리 팀은 좀 약간 바꿔야 할 것 같다.
우리 우리끼리 할까? 그래 그래.
우리 팀은 좀 약간 바꿔야 할 것 같다.
난 이 팀에 충성하겠어. 왜 바꿔요? 네, 괜찮습니다.
잘할 수 있어요?
각 팀이 이제 다 됐으니까 게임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뭔가요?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자, 시범은 안재억 씨가 보여주도록 합시다.
멘트 잘 치고 들어오네.
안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아니, 양발에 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할 건데 제가 좀 살이 많이 쪄서.
힘든가 봐요, 그쵸? 그래요. 살을 좀 빼세요.
<laughs>
터지는 거 아니에요?
안 될 거예요.
아니 하기 싫은 게 아니라 안 들어가.
그니까.
잠깐만요.
에이. 어? 어, 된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준비, 시작!
시작! 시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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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이렇게 해서 가면 되는 거예요. 오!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잘한다!
그래 그렇지. 자 여기서 이렇게
입으로.
토리토리 저 인형을 가져가면 되는 게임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딸칵 하나 풀러주고.
입으로.
으쌰!
으야 으야.
으쌰! 으쌰!
아유 힘들어.
멋지다! 돌아다니다.
엄마 아빠 보고 있죠? 예. 이렇게 하면 다음 사람 바톤 터치.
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십 분만 쉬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짝쿵TV 여름 캠프 첫 번째 게임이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요. 오늘 게임을 세 가지로 해서 저녁 식사 복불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아니 복불복?
아,
복불복이 준비되어 있어요.
밥을 위하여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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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우리 굶어 죽으면 안 돼!
채윤이 같은 경우는 준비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우리는 승리 안 해도 된다. 아이들만 행복하면 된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겨야지 행복하지 않을까.
지금도 그 똑같은 생각인가요?
이겨야죠. 이겨야죠.
복불복, 복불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넘어지지 마. 못해도 되는데 넘어지지만 말자. 너.
준비됐나요?
네!
소리 크게!
네!
준비! 시!
빨리 해요. 아유.
자! 자! 도착했지만 간니팀!
계속 웃고 있어요. 아, 좋아요. 간니팀.
재영 오빠가 도와준다.
자, 다치지 않게.
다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다치지 않게.
자, 자, 재영 오빠가 도와준다. 잘한다, 잘한다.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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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채윤이도 자, 화이팅!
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전히.
천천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했죠?
아직, 아직, 아직.
천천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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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잘했죠?
아직, 아직, 아직. 두 번째야. 아직 두 번째야. 우리 여유를 한번 좋아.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자, 유아, 자, 간니 스탑.
이거 접어서 이렇게. 들어가자.
하나, 둘, 셋, 넷.
잡고 잘한다.
하나, 둘. 가네요.
어, 괜찮아? 끝까지 하는 게 중요해, 끝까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정훈아!
같이.
정훈아! 정훈아!
그렇죠.
잘한다!
그렇죠. 예, 일 등 했으니까 어, 점수로 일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했으니까.
뒤에서 일 등.
네, 아. 자, 그리고 우리 간니팀 삼 점, 그리고 마이린팀 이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이렇게 첫 번째 게임 우리 간니팀이 일 등 축하합니다.
그런데 오늘 게임이 우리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아, 그래요?
음.
전 여기서 퇴근할 생각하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예.
다른 게임이 남아있으니까 우리는 잠깐 쉬고 또 다른 게임을 또 준비하도록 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더운 날씨인 만큼 짝꿍티비하고 화이팅으로 이 더운 날씨 이겨보자는 의미에서 오케이, 좋아요.
여름캠프 화이팅!
그러면 짝쿵TV!
여름캠프 화이팅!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이채윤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지금 바로 짝쿵TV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자분들께 보여드리지 않은 짝쿵TV 여름 캠프 영상이 남아있으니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